안녕하세요, IU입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11월 10일 목요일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수능날이 또 다가오고야 말았습니다. 네, 우리 수험생 언니 오빠들의 스트레스가 요새 아주 최고조에 달하셨을 텐데 언니 오빠들 정말 조금만 더 힘내시라고 저 IU가 이렇게 영상 메시지를 남기게 됐어요. 이제 11월 12일만 지나면 언니 오빠들이 노력하셨던 만큼 언니들이 오빠들이 가고 싶었던 대학도 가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만나고 하고 싶었던 공부도 하고 정말 앞으로 행복한 일들이 많을 테니까요. 요 며칠 조금만 더 참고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금 빛나는 <laughs> 얘기긴 하지만 11월 12일 날 저 IU의 미니 앨범 2집이 발매가 되거든요. 그래서 언니들 시험 열심히 보시고 귀도 이렇게 딱 세척할 겸 좋은 노래로 이렇게 딱 기분 좋게 리프레시 하시라고 제가 그날 발매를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IU 이번 새로 나온 미니 앨범 2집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수험생 언니 오빠들 화이팅!